진짜 여러분들 그냥 요번에 요번에 진짜 여러 가지 뭐 영양이랑 뭐 몸의 작동이랑 다이어트 이런 거에 관련해서 많이 공부를 했잖아요. 정말 이거는 진짜 평생 유용하게 쓰일 지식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술은 그냥 안 먹는 게 좋아. 저 두 달 동안 술 안 먹었어요. 한 이틀 전에 술 한 번 먹었어. 이틀 전에 어떤 제 친한 동생이 스튜디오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거기 파티가 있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거기서는 뭐 이제 파티 자리고 하니까 술을 한 뭐 데킬라 한 다섯 잔 먹었는데, 와 근데 여러분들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제 뱃살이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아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청바지, 이 청바지 제가 올해 연초에 산 겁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청바지예요. 저한테 딱 맞는 청바지거든요. 저한테 이거 딱 맞는 청바지인데 여러분들 이거 벨트 안 매잖아. 야 지금 주먹 들어가는 거 보여? 야 주먹 세 개 들어가. 어? 야 이건 나한테 딱 맞는 청바지여가지고 산 거거든요. 야 이거 지금 주먹, 주먹 세 개 들어가. 여러분들 이 어, 청바지에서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여러분들 이 청바지 사이즈가 사이즈가 삼십팔이에요. 제가 그 정도로 복부 비만이었어요. 원래는 삼십육 정도 입으면 되는데 이거는 해외 브랜드야. 해외 브랜드고 약간 좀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브랜드예요. 브랜드 이름은 웨어하우스라는 브랜드인데 뭐 청바지 아시는 분들은, 청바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야. 좀 작게 나와요. 그래서 이 브랜드 청바지를 내가 입으려면 난 삼십팔을 입어야 돼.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거 진짜 그냥 벨트 안 매잖아? 그냥 내려가요. 벨트 안 되면 그냥 내려가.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야 이거 야 이거 바지 하나 사야 되나? 이러고 가서 내 바지를 한 개 샀거든. 여러분들 무슨 사이즈 샀게? 삼십이 사이즈 샀습니다. 삼십이 사이즈. 내 삼십사 사이즈 바지들도 꽤 있거든요. 요즘은 안 입었는데, 아, 왜냐하면 살쪘을 때는 이제 못 입으니까 안 입었는데, 요즘 있잖아, 삼십사 사이즈 바지들도 그냥 약간 오버핏으로 맞아. 삼십이가 딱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게 제일 이게 빼는 거에 있어서 중요한 게 이 내장 지방이거든. 복부 내장 지방. 내장 지방 빼는데 최고는 여러분들 일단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해야 되겠다 그러면 일단 단식 사십팔 시간부터 한번 해봐. 여러분들 사람 물만 마시고도 한 이 주는 살 수 있어. 안 죽어. 물론 그건 뭐, 뭐, 뭐 건강한 사람의 그 기준에서. 간헐적 단식이 그렇게 좋다던데, 근데 간헐적 단식도 좋은데 여러분들 아예 그냥 단식을 한 이틀 정도 해보세요. 효과 장난 아니야. 딱 사십팔 시간 이틀 정도 단식하고 이제 자고 딱 일어나잖아. 피부가 정말 뽀송뽀송해. 뭔가 막 피부가 막 뽀송뽀송 뽀송뽀송해. 신기해. 사십팔 시간 단식 이후에는 깨끗한 식단인가? 예, 깨끗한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에프엠디 식단 한번 검색해 보시라고. 거기에 나와 있는 식재료들 그런 거 위주로 한번 먹어봐요. 그리고 그런 거 위주로 먹어도 그렇게 막 아 이거 못 먹겠어 맛없어 이러진 않는다니까. 꽤 배가 불러 심지어. 그러면 결론은 작게 먹거나 먹지 말아네요? 아니죠. 많이 먹어도 많이 먹는 만큼 공복 시간도 많이 유지해줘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난 이게 제일 포인트야. 공복 시간을 오래 유지해 줄수록 좋아. 그거야. 솔직히 요즘, 요즘 세상에 다들 뭐 먹고 살기 바쁘고 직장인분들 뭐 이런 분들 솔직히 단식하고 뭐 식단하기 소-, 솔직히 빡시잖아. 하지만 안 먹기는 쉽거든. 예를 들어서 어제 저녁에 막 고기에다가 뭐 술에다가 막 이것저것 막 회에다가 뭐 뭐 막 다 먹었어. 막 회식했어. 그럼 그 다음날 하루 굶어주라 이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커피 자꾸 여기 물어보시는데 커피 먹냐 안 먹냐 그러는데 커피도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커피 대신 차 마셔. 여러분들 나 차 마셨어요. 난 녹차, 보이차, 뭐 홍차, 뭐 숙차, 발효차, 집에 차 종류별로 거의 다 있거든요. 전 집에서 다도하는 거 아시죠? 전 차를 워낙 좋아하니까. 여러분들 커피 대신에 차 마셔요. 아, 커피 못 끊어요. 아, 저 카페인이 필요해요. 야, 녹차 안에 카페인 이빠이 들어가 있어. 야, 커피보다 세. 그런데 차는 자연이고 이 커피는요, 이 원두를 볶을 때 그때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화학 반응 등 때문에 커피 안에도 정말 아직 알아내지 못한, 발견하지 못한 그런 수만 가지 몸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는 그런 요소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커피보다는 차. 그리고 전 평소에 차 마시잖아요. 저 차 한번 마시기 시작하면 저 차 한 이 리터 마십니다. 차는 저는 그냥 무한대로 마셔요. 하루에 세 끼 다 먹으면 빨리 늙는데요 하시는데 음식을, 쓰레기 음식을 많이 먹으면 빨리 늙죠. 하루에 세 끼를 먹어도 그 세 끼를 정말 자연 음식, 깨끗한 음식, 건강한 식단, 이걸 세 끼 먹잖아. 사람이 왜 늙어? 훨씬 더 에너지가 넘치고 아유, 건강합니다. 근데 막 하루 삼시세끼 콜라, 햄버거, 라면, 뭐 사이다, 뭐 피자, 뭐 구운 고기들, 막 술, 막 이런 거 먹으면 아유, 빨리 뒤지지. 통풍 바로 오지. 저는 이거 오토파지 이거 있잖아. 전 많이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진짜 전 요즘 만나는 사람마다 야, 오토파지 검색해봐. 그거 해. 아, 그거 찾기 귀찮아? 그럼 사십팔 시간만 단식해봐. 계속 주위 친구들, 지인들한테 계속 얘기해줘. 왜냐면 내가 해보고 나서 너무 좋으니까. 와, 뱃살을 어떻게 뺐냐고요? 오토파지 플러스 식단. 여러분들 진짜 한 이 일 사십팔 시간 단식하시고 오 일 동안 에프엠디 식단만 딱 하시잖아요. 일주일 요것만 딱 하잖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오 킬로그램 그냥 날아갔어요. 그 후부터는 이제 어 약간 이제 그런 게 있지. 그러니까 이제 어떤 몸을 유지하고 싶으냐, 이제 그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몸매가 되게 호리호리해져요. 호리호리해지면서 뱃살도 쫙 빠지고 되게 몸, 몸매가 완전 날씬해집니다. 그 중에서는 근육, 그러니까 지방도 당연히 빠지겠지만 근육도 날아가요. 근육도 많이 빠져요. 근손실이 많이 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아, 난 그렇게 그냥 호리호리한 몸매가 좋아, 이런 사람들은 해도 되는데, 근데 난 그게 좀 아니거든. 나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빼다가 내가 초반에 이제 빼고 그 단식하면서 그, 그때는 저는 단식하면서도 운동 강도를 굉장히 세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살이 막 쭉쭉 빠지는 거야. 그런데 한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갔을 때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힘이 좀 딸리더라고. 약간 좀 힘이 딸리면서 약간 내가 옛날에 들 수 있는 무게를 약간 못 들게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이제 살을 워낙 빨리 뺐으니까 그때부터 난 뭘 했냐면 어, 단식도 단식인 건 좋지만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한 끼 먹을 때 에프엠디 식단 플러스 거기다가 단백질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게 뭐냐, 이제 고기를 플러스 했다 이거지. 이게 이 식단에는 원래 야채들밖에 없어. 야채들밖에 없는데 그 야채에다가 난 플러스 고기를 추가했다 이거예요. 고기를 추가해가지고 난 이제 근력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느냐, 살 빠지는 속도가 확실히 늦춰져요. 살이 그렇게 빨리 안 빠져. 왜냐하면 저는 제 몸이 근육도 진짜 빨리 붙는 몸이거든요. 근육이 진짜 빨리 붙어요. 살도 빨리 붙지만 근육이 진짜 빨리 붙어. 진짜 뭐 좀 약간 이렇게 잘 먹고 뭐 가슴 이런 거 뭐 프레스 몇 번 하잖아. 막 진짜 근육 막 붙어요. 그래서 아, 단백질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근육을 살리면서 근육을 유지하면서 이제 지방만 싹 빼보자. 이 과정이 좀 길었어. 이 과정이 거의 한 정말 초반에 십 킬로그램 빼는 거는 정말 그냥 빨랐어요. 확확 뺐어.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뺐어. 진짜 하루에 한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영 점 팔 킬로그램씩 그냥 뺐어. 근데 이제 나중에 근육량을 좀 유지하면서 이제 좀 더 건강하게 빼보자 라고 운동을 하면서 고기를 추가하고 이제 살을 빼기 시작했을 때는 오 킬로그램 빼는데 한 삼 주 걸렸어요. 그게 이제 팔월 달이야. 원래는 팔월 초에 복귀를 하려 그랬어. 근데 욕심이 생기는 거야. 아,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좀 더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복귀를 해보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몸무게가 어마어마한 이게, 이게 근육 그 근돼라고 하죠. 근육 돼지들은 미는 치는 무게도 엄청나요. 근데 확실히 무게가 줄면 줄수록, 무게가 줄면 줄수록, 그 다음에 지방이 빠질수록, 몸무게가 빠지면 빠질수록 칠 수 있는 무게도 줄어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저 지금 치는 무게 있잖아. 저 구십삼 킬로그램 막 이때 치는 무게랑 똑같이 칩니다. 뭐 벤치프레스라든지 뭐 데드리프트라든지 뭐 뭐 뭐 치는 무게들, 아, 스쿼트라든지 이런 거. 아, 심지어 스쿼트는 나 옛날에 구십 킬로그램 대 때보다 더 많이 칩니다 지금. 근데 맞아, 여러분들 어느 순간부터는요 몸무게가 중요하지 않아. 왜냐하면 내가 근육이 많으면 많을수록 몸무게는 많이 나가거든. 하지만 근육이 많으면 사람은 말라 보이면서 그 몸무게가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몸무게가 중요하지 않아져요. 체지방률, 어, 근육량 뭐 이런 게 더 중요하지 몸무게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집니다.
아, 이게 다이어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하고 싶은 얘기가 엄청 많았거든. 진짜 너무 많았어. 어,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 있으면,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셔도 되고, 제가 생각나는 거 있으면 또 얘기해 드릴게요. 아, 식단 할 때 있잖아. 진짜 여러분들 팁을 한 개 드릴게. 만약에 야, 그냥 단식하기는 나 너무 힘들다, 그냥 단식만 하기에는 나, 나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단식 효과가 나는 음식이 있어요. 요거는 먹어도 아 약간 단식 효과가 나는 음식이 있어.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사과예요. 사과. 여러분 브라보. 저 요즘 있잖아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사과 한 한 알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옛날에는요, 아 그러니까 이, 이런 얘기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야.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다. 매일 아침에 사과 한 알씩 먹으면 병원 갈 일이 없다. 의사 만날 일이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잖아. 근데 옛날에도 저는 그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래, 아침마다 사과 한 개씩 먹자 이러고 그걸 하려고 그랬는데 안 먹어져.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아, 이거 사과 먹기 싫어. 뭘 먹고 싶냐? 얼큰한 국물. 어? 야, 뭐, 뭐, 해장국이라든지 아니면 뭐, 뭐, 국밥 뭐 이런 거, 짬뽕 이런 거, 얼큰한 거 아침에 이게 들어와야 몸이 풀리지. 맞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정도로 거기 지금 쪄들어 있어. 짜고 얼큰한 거, 맵고 막, 어? 자극적인 음식 이런 거에 우리는 지금 쪄들어 있다니까. 근데 나중에는 제가 이제 이거 다이어트를 하고 정말 진짜 꾸역꾸역 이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사과를 하나씩 먹다 보니 요즘은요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사과 먹을 때의 그, 그 설레임이 있어. 아침에 그 먹는 사과 한 알이 여러분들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진짜 그 사과의 그 단맛과 그 아삭아삭한 식감과 그 다음에 사과가 아침에 공복에 속으로 딱 들어가잖아. 속이 진짜 편해져요. 어제 먹었던 것도 소화도 빨리 되고 쾌변 그냥 바로 갑니다. 사과랑 꿀이랑 같이 드세요. 아, 꿀, 꿀 패스. 아, 물론 뭐 꿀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과랑 꿀이랑 같이 먹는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또 한 개 알려드리자면, 사람들이 이런 거 식단하면서 뭐 먹는 거 이런 거 식단하면서 왜 사람들이 중간에 그만두느냐? 귀찮아서 그래. 뭐 이거 식단 뭐라고? 아, 당근, 호박, 양상추, 어, 방울토마토, 어, 호두 넣고 뭐 발사믹 소스 넣고 어, 무쳐서 어, 먹는다. 아침에 어느 시간에 그걸 하고 앉아있어. 귀찮잖아. 그럼 사람들이 하루 이틀 하다가 안 하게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냥 사과는요, 그냥 수돗물에 씻어. 씻어가지고 그냥 반뚝 쪼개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 껍질도 깎을 필요가 없어요. 사과만큼 먹기 간단한 음식이 없습니다. 바지 또 보여달라고? 살이 하도 빠져가지고 바지가 안 맞아서 얼마 전에 새로 산 바지. 살 빠지면 또 이게 쇼핑하게 되잖아. 여러분들 다시 보여드리지만 여러분들 보이시나?
예, 삼십이 사이즈. 예, 얼마 전에 새로 산 바지. 이거 삼십이 사이즈예요. 예? 요거 입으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삼십이. 삼십이를 입어야 이제 딱 맞아요. 삼십이. 요거는 이제 그냥 딱 입으면 요거는 이제 괜찮아. 이 바지 사이즈 여러분들. <laughs> 아, 그리고 또 다이어트에 다이어트에 진짜 좋은 뭐라 해야 되지? 어, 운동. 어디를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 허벅지, 엉덩이, 하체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닥치고 스쿼트 하세요. Shut up and squat. 허벅지가 두꺼울수록 칼로리를 많이 태워줘요. 무조건 여러분들 스쿼트, 허벅지 운동 무조건 해야 됩니다. 나 집에서 예를 들어서 이거 있잖아. 제가 요즘 음식을 먹고 나서 자기 전에 예를 들어서, 아, 저도 여러분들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치팅해요. 일주일에 하루 정도 치팅하는데 그냥 저는 그냥 살짝만 오늘 좀 먹어볼까 하고 이렇게 먹잖아. 삼 킬로그램 그냥 쪄요. 오늘 야 오늘 그냥 먹어. 야 각 잡았어. 이러면 오 킬로그램 찝니다 저는. 그래서 요, 저도 다이어트 하는 기간 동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치팅을 했어. 하루에 한 번. 아, 일주일에 한 번. 근데 그렇게 먹고 나면 자기 전에 이게 소화가 다 덜 되잖아. 그러면 더부룩하고 막 또 막 속 쓰리고 그렇단 말이야. 그때 내가 한 운동이 뭐냐면 이거 한 백 개만 하잖아? 그냥 소화 다 돼. 자, 아령 여러분들 한 손에 십 킬로그램씩 들고 어, 양쪽에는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이거는, 이건 좀 무거운 거예요. 이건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돼. 그러니까 양쪽으로 이게 이제 이십사 킬로그램라는 거지, 그지? 진짜 이 운동하면 그냥, 그냥 다 빠져. 자, 스쿼트 일어나서 올려. 스쿼트하고 이거 올리고, 스쿼트하고 올리고, 스쿼트하고 올리고. 이거를 이십 개씩, 이십 개씩 다섯 세트 딱 백 개 하잖아. 그날 먹은 거 소화 다 됩니다. <laughs> 그날 먹은 거 그냥 소화 다 돼요. 아, 저 운동 진짜 좋아요. 진짜 좋습니다. 먹고 하면 바로 토할 것 같은데, 아, 아, 먹고 바로 하지 말고 그냥 자기 전에. 살 빠지는 거는 운동량보다 탄수화물이 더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탄수화물만 끊어도, 정말 여러분들 탄수화물만 끊어도 살 빠져요. 근데 탄수화물 끊는 게 그게 쉽지가 않잖아. 알아, 나도 알아. 하지만 정말 의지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해봐. 내가 평생 끊을 것도 아닌데. 그리고 몇십 년 동안 맨날 그런 것만 맛있는 거 먹고 쓰레기 음식들 먹고 뭐 당 먹고 다 먹었잖아. 한, 한 달 정도는 내 몸한테 휴식하는 시간을 줄 수 있잖아. 몇십 년 만인데. 저는 결심한 게, 저는 이후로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매년 일월 달과 칠월 달은 내 몸에게 약간 그런 휴식 기간, 그러니까 단식 기간을 난 줄 것 같아. 그런 식으로 하면 매년마다 내 몸이 한 번씩 리프레시 되는 거잖아. 얼마나 좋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옛날에 잡곡밥을 계속 먹었잖아요. 그냥 쌀밥은 몸에 안 좋다 그래서. 그런데 제 비율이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쌀을 세 컵 넣는다 그러면 쌀 한 컵, 현미 한 컵, 그 다음에 잡곡 한 컵 이렇게 해가지고 세 컵 이렇게 비율을 맞췄거든요. 근데 저 다이어트 하면서 저는 흰 쌀을 아예 안 넣었어요. 현미 한 컵, 흑현미 한 컵, 잡곡 한 컵 이렇게 해가지고 밥을 만들잖아. 쌀이 일도 안 들어가. <laughs> 흰 쌀이. 그렇게 해서 밥 해 먹었어. 그리고 아, 또 중요한 거, 뭘 먹든 다 좋아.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이 상태에서 내가 오늘 아, 야 이거 치팅, 아, 오늘 뭐 좀 먹어야 되겠어, 안 되겠어 하고 딱 먹었을 때 많이 들어가잖아. 배가 고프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들 그걸 또 아셔야 돼요. 탄수화물이 들어가기 전에 단백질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이 나중에 들어온다면 그것도 다이어트 효과가 있습니다. 뭘 음식을 먹을 때 탄수화물도 집어넣잖아요. 그래서 살 더 빨리 쪄요. 단백질을 먼저 넣고 탄수화물은 나중에 넣어라 이거야. 그래서 저는 야, 배 너무 고프다, 야 아우 배고파 배고파, 뭐, 뭐 먹자, 먹어야지 라고 딱 생각이 들잖아. 난 뭘 먹었냐면 그냥 냉장고에 두부 있잖아. 두부를 그냥 꺼내가지고 한 개 까서 그냥 반모를 그냥 우걱우걱 씹어 먹었어 그냥. 야 이거 다 단백질이야 이러면서. 근데 두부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잖아. 두부는 생으로 먹기 좀 그러면 김치 한 개 딱 해가지고 두부 반모를 일단 그렇게 먹잖아. 그럼 배가 어느 정도 차요. 그러면 폭식이 아예 방지되고 두부 반모 먹는다고 살 안 찌거든. 두부는 몸에 진짜 좋거든. 알잖아. 그렇게 하니까 이제 아 쓸데없는 음식을 안 먹게 되더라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 여기 지금 뭐 계속 뭐 아 두부에다가 김치 먹고 막걸리 바로 땡기죠 뭐 이런 얘기 올라오는데, 술은요 여러분들, 물론 나도 술 좋아해. 나 술 좋아하는 거 뭐 우리 우리 팬들 다 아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런 내가 두 달 동안 술을 안 먹었어요. 두 달 동안. 왜냐하면 내 몸에 변화가 보이잖아. 이게 너무 재밌고 행복한 거야. 이러다 보니까 술 생각도 안 나. 근데 앞으로 계속 유지할 수 있겠어요? 아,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세요. 지켜봐 주세요. 전 지금 생각이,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가 팔십 점 팔이라 그랬잖아. 저는 칠십팔까지 뺄 거예요. 칠십팔까지 뺄 거고 팔, 칠십팔에서 팔십 사이 왔다 갔다. 아, 요 정도. 근데 뭐 만약에 내 근육량이 많아진다 그러면 뭐 팔십일, 팔십이, 지금 몸무게도 난 유지 나쁘지 않다고 봐. 근데 내가 지금 몸무게, 내가 오늘 그 체지방률 이런 걸 측정을 해봤거든요. 제 체지방 몸무게가 한 십사 점 오인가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나가더라고. 그러니까 아직 체지방 뺄 게 많이 있다 이거잖아. 체지방만 오 킬로그램만 더 빼도 아 훨씬 더 여기서 어, 몸무게가 더 훨씬 더 적게 나가고 근육은 손실 안 하고 할 거기 때문에 전 여기서 한 좀 지방을 좀 더 빼볼까 합니다.
대륙남님 운동 중독이 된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저 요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제일 많이 본 유튜브 채널이 어딘지 알아요? 두 분 계세요. 두 분. 두 분 계신데 한 분은, 아, 성함이 어떻게 되셨더라? 아, 조승우 한약사라는 분이 계세요. 야채 과일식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 분인데, 조승우 한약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 방송 많이 봤고, 그거보다 더 많이 본 게 짐종국이에요. 이 두 채널과 다이어트를 함께 했습니다. 다른 거 안 봐. 왜냐하면 다른 거는 막 먹는 거 이런 거 장면 나오면 짜증 나거든. 진짜 먹는 먹방, 먹는 거 나오는 거, 먹는 거 나올 요소가 있는 방송들은 싹 보지도 않았어. 한약사님 방송이랑 그 다음에 짐종국. 아, 씨. 여기서 앞자리 수만 칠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어, 아까도 말했지만 오늘 아침 기준 팔십일이었거든요. 팔십 점 팔. 앞자리 칠로만 딱 바꾸고 나서 거기서 이제 어, 유지하면서 체지방률은 빼고 근육량만 키우고, 그거를 lean mass up이라고 하더라고. 그게 김종국의 운동, 운동 스타일이에요. 김종국은 정말 몸이 진짜 좋잖아요. 근데 먹는 거 다 먹잖아. 하지만 그만큼 또 운동량으로 조지고 그만큼 몸에 근육량이 많이 자리 잡혀 있잖아요. 나는 정말 진짜 요번에 짐종국을 왜 그렇게 많이 봤냐면, 그거 보면서 딱 느낀 게, 야, 김종국 나이가 오십이잖아요. 내가 만약에 오십 됐을 때 저 몸에다가 저 정도 피부 상태에다가 그냥 저 정도다? 난 이거는 너무 잘 늙은 교과서 같은 느낌인데? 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김종국을 보면서 야, 오십 대 이 상태라고? 나이 오십에 이 상태의 몸을 유지한다고? 난 너무 성공한 인생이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면서 그냥 김종국의 운동 방송을 맨날 봤어. 그리고 김종국이 운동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들 정말 진짜 선생님 정말 귀담아 들었어. 그러니까 약간 아니 빌더들도 김종국한테 많이 배운대잖아. 와, 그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저는 이제 조만간에 체지방률을 십오 퍼센트 이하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한번 해보고 싶어요.